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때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뵐 땐 나는 만족하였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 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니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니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우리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삼십칠 장 우리 십일 절 말씀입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십일 절 우리 한 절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그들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오늘 어, 우리 이월 십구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미래를 가진 렘넌트입니다. 그리고 저와 여러분이 이번 주 받은 우리 강단의 말씀의 제목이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받았습니다.
어, 우리가 그 은혜 안에 있다라면 믿음은 자란다. 어제 어, 함께 상고했었죠. 그 은혜 안에 있다라면 사랑은 자라게 돼 있는 거예요. 아무리 우리가 어, 대단한 믿음을 가진 것처럼 보여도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아니고, 또 어마어마한 믿음을 가지고 내 모든 걸 내주고 구제하고 불사르게 내줄지라도 나에게 사랑이 없으면 내게 아무 유익이 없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믿음도 중요하지만 사랑도 중요하다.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어, 믿음 그리고 사랑, 어, 소망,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저는 옛날에 아, 왜 제일이 사랑이야? 어릴 때 생각이에요. 아, 뭐니 뭐니 해도 제일이 믿음이지 라고 생각했는데 어, 시간이 지나고 나보니 아니에요. 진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 겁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 사랑 안에 사랑을 누릴 수 있고 그 안에서 되어진 믿음이어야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 오늘은 역경과 환난을 이기는 교회입니다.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렇게 심한 핍박을 받았는데도 대단하죠. 역경과 환난을 이긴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우리 교회도 많은 역경과 환난이 오더라도 이 데살로니가 교회처럼 이기는 응답을 누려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단순히 어, 역경과 환난이 오니까 참아라, 인내해라. 우리의 수준은 그런 수준이 아니죠. 저와 여러분의 인내는 그런 인내가 아닙니다. 불신자는 그런 인내예요. 그 불신자와 불신자의 인내와 우리의 인내는 여러분 진짜 다른 인내예요. 네. 우리의 인내는 소망의 인내입니다. 무엇이 있다라는 거죠? 소망이 있는 거예요. 그냥 긍정적인 사고방식 그런 수준이 아니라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작정 참아라가 아닌 거죠. 하나님의 소망을 바라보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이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소망을 우리가 가진다라면 우리는 인내할 수 있는 겁니다. 또 우리는 천국이 우리의 소망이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거죠. 우리는 그 인내를 가지는 겁니다. 음.
우리가 단순히 참는다, 뭐 안 참는 것보다 참는 게 낫, 낫겠습니다만은 우리는 그런 수준의 인내가 절대 아니라는 거죠. 소망이 있기 때문에. 예, 우리는 그걸 잊지 말아야 돼요. 하나님은 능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소망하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그 누구도 구원하실 수 있으시기 때문에 그 인내를 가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소망이 있기 때문에 인내할 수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사 절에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어, 우리는 음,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고 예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그 소망으로 여러분 인내하시기를 바랍니다. 음, 진짜 우리가 지금 교회가 어렵습니다. 어, 그러나 소망을 가지고 인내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인내하는 거랑 무작정 막 뭐 되겠지 그게 인내가 아니라 소망의 인내를, 희망 고문이 아닙니다. 소망의 인내. 그 인내가 저와 여러분에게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데살로니가 후서 일 장 육 절에 보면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라고 했어요. 하나님은 공의하시고 공정하신 분이시므로 우리의, 우리를 박해하는 사람들에게 고통으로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고통으로 갚아주신다. 그러니까 우리가 나를 어렵게 한다, 또 우리를 나를 힘들게 한다, 그러면 내가 갚으려고 하잖아요. 내가 싸우려고 하잖아요. 그러면 후회하고 손해봅니다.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어렵게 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갚아주신대요. 그 원수 갚는 것이, 원수 갚는 것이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원수 갚는 것이 내게 있으니 내가 갚으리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께서 그 원수를 갚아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갚아주시고 하나님이 싸워주신다라는 거죠. 내가 손보려 하지 말아라는 겁니다. 그리고 많은 환난 중에도 성령의 주시는 기쁨으로 말씀의 은혜를 잘 받아서 어, 정말 전도자처럼 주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된다라는 거죠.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육 절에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우리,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다.
자, 그러면서 로마서 십이 장 십이 절에는 그렇게 말씀합니다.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소망 중에 즐거워해야 돼요. 음, 우리가 역경과 어려움이 있는데 어떻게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 받습니까? 소망 중에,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써라 라고 말씀하시죠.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 오 절에는 주께서 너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라고 했어요. 여러분, 누가 우리의 마음을 인도하신다는 거죠? 주께서 우리 마음을 인도하여 하나님의 사랑과 그리스도의 인내로 인내에 들어가게 하시기를 원한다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역경과 어려움과 환난이 와도 하나님이 우리의 소망 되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길 수 있는 겁니다. 데살로니가 교회가 승리했고 빌라델비아 교회가 작은 능력을 가졌지만 승리한 겁니다. 우리 예수생명교회도 이 소망이 있다라면 승리하는 겁니다. 우리는 그 소망 가지고 오늘 또 믿음으로 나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기도 말씀 보시면 미래를 가진 렘넌트예요. 우리 렘넌트는 미래가 있잖아요. 자, 그러면 나이 많으신 우리 권사님들, 또 우리 중직자분들은 나는 미래가 없는데, 그게 아니에요. 그런 말이 있습니다. 어, 꿈이 있는 사람은 젊은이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나이가 어려도 꿈이 없으면 늙은입니다. 그런데 아무리 나이가 좀 많이 들어도 꿈이 있다? 그러면 젊은 사람인 거예요. 자, 렘넌트들은 반드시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렘넌트에게는 성경에 있는 망대가 먼저 각인돼야 돼요. 성삼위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의 망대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무엇으로 힘을 얻느냐는 겁니다. 성삼위 하나님으로 우리는 힘을 얻는 거예요. 이는 하나님께서 렘넌트들과 또 티씨케이들을 파수꾼으로 세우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저를, 저와 여러분을, 우리 후대 렘넌트를 뭘로 부르셨다는 거죠? 파수꾼으로 부르신 겁니다.
이 망대는 복음화를 위해 움직이는 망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렘넌트를 통해서 절대 망대를 세우는 것이 바로 이정표인 겁니다. 우리는 어, 렘넌트를 진짜 제자로 키우는 것이 우리의 이정표인 거죠. 그죠? 정말 곳곳에서 정말 이 절대 망대를 세우는 이런 제자를 찾는 것이 그게 우리의 이정표라는 겁니다. 우리가 뭐 성공하고 돈 많이 벌고 잘 먹고 잘 사는 것이 우리의 이정표가 절대 아니라 우리 후대들이, 그죠? 정말 현장의 제자로 서고 절대 흔들리지 않는 망대로 세우는 것이 우리의 이정표라는 겁니다. 초대교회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어떻게 됐습니까? 삼백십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나니까 로마 전체에 렘넌트들이 깔린 거예요. 곳곳에 그리스도인들이 있는 겁니다. 복음화가 되는 거죠. 이것이 우리들이 나아가야 할 길인 겁니다. 이를 위해서 반드시 우리는 영적 서밋이 되어야 되는 겁니다. 영적 서밋. 초대교회가 세계를 정복할 수 있었던 이유도 망대와 여정, 이정표를 먼저 가지고 갔기 때문이라는 거죠. 첫 번째입니다. 요셉과 모세, 사무엘은 어릴 때부터 미리 준비된 겁니다. 이게 여러분 잘, 생각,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래요. 우리가 준비되어진 만큼 하나님께 쓰임받는 거거든요. 그죠? 그게 우리가 후대들이, 우리 렘넌트들도 또 우리 교회 중직자분들도 우리, 우리가 준비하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뭐 할 준비도? 세계 복음화할 준비를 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우리를 사용하시는 날이 오는 겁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되면 나 여호와가 속히 이루리라. 그게 우리가 기초를 준비하는 겁니다. 기본을 준비하는 겁니다. 근본을 준비하는 거예요. 우리가 준비하고 있으면 되는 거예요. 이 렘넌트들은 미리 준비되었다, 미리 준비했다라는 거예요. 세계를 움직이는 렘넌트의 특징은 이와 같이 미리 준비한 자들이었다라는 거예요. 다윗도 사무엘을 통해서 자신이 왕이 될 것과 언약궤, 성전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다윗은 미리 준비한 겁니다. 성전 준비를 미리 한 거예요. 본인이 성전을 만들지 못했지만 그 아들 솔로몬이 만들었지만 다윗은 이미 다 준비를 마치고 죽은 거예요. 자, 그래서 렘넌트가 미리 준비되어 있으면 어디를 가든지 진짜 필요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엘리사는 처음부터 하나님의 능력으로 미리 준비되었다라는 거죠. 이게 우리가 어, 무엇으로 가지고 있어야 됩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준비돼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 성삼위 하나님과 나의 힘이 되시고, 다윗이 늘 고백했잖아요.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여러분은 어, 어디로부터 힘을 얻습니까? 성삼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힘을 공급받아야 돼요. 그 하나님의 능력이 나의 능력이 되도록 기도하는 겁니다. 이 엘리사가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준비된 겁니다. 다니엘은 이사의 언약을 붙잡고 미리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서 뜻을 정한 거죠. 바울은 회당에 들어가서 렘넌트들을 미리 준비시킨 겁니다. 이것이 이후에 유랑민족 시대를 살리는 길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렘넌트들이 세계화되어 있지 않으면 세계 복음화를 이루기가 어렵고, 복음화되어 되지 않아도 역시 세계 복음화는 어려, 어렵습니다. 따라서 세계 복음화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세계화와 복음화가 내한테 일어나야 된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조금만 우리들이 일찍 움직이면 되는 거예요. 조금만 미리 준비하는 시간을 가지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쓰시는 날이 온다라는 거죠. 여러분, 미래가 있다라면, 꿈이 있다라면 뭐라는 거죠? 늙은 사람도 꿈이 있다라면 젊은이라는 겁니다. 어, 우리는 오늘 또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우리를 어, 살아가는 오늘 하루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루의 시작을 기도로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는 은혜 주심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주 안에서 살아가며 정말로 그냥 참는 인내가 아니라 소망의 인내로 역경과 어려움과 환난을 능히 이겨내고 승리하는 우리 개인과 우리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기도로 여러분 하루를 시작하시기를 바랍니다.